요즘 집에서 정화조 냄새가 나서 너무 불편하시죠? 사실 이런 문제는 꽤 흔한데요. 원인만 잘 파악하면 해결도 어렵지 않답니다. 제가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냄새가 나는 이유를 알아야겠죠. 정화조 냄새는 주로 배관 문제나 트랩 하수구 냄새를 막아주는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발생해요. 예를 들어 트랩 안에 물이 말라버리면 냄새가 역류할 수 있거든요. 또 배관의 경사도가 맞지 않거나 연결 부위가 헐거워져도 냄새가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간단한 방법부터 시작해 볼게요. 1. 트랩 점검하기. 하수구 트랩 안에 물이 충분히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 물이 말랐다면 물을 채워 넣어주면 냄새가 차단될 거예요. 이건 정말 간단한데 효과가 좋아요. 2. 정화조 환기시키기. 정화조 주변에 환기구가 있다면 공기가 잘 순환되도록 점검해보세요. 환기가 잘 안 되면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창문을 열거나 환풍기를 돌리는 것도 도움이 돼요. 3. 청소와 자연재료 활용하기. 정화조나 하수구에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뿌려보세요. 식초는 냄새를 중화시키고 베이킹소다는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10분에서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4. 전문가 도움받기. 만약 위 방법으로도 해결이 안 된다면 전문업체에 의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전문가들은 냄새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줄 수 있답니다. 5. 악취방지 맨홀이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시면 냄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상담전화 01-042-920-419.